제가 이제 기자 생활을 오래 하면서 어, 느끼는 고민이 뭐냐면 어, 사실관계를 어디까지 우리가 사실로 받아들일 것인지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합니다. 즉 여러 가지 어떤 팩트들을 많이 취재하고 수집을 하는데 그 사실에 대한 확정을 하기에는 많은 고민들이 따르죠. 어, 그러면서 신중하게 또 보도를 하고 또 여러 단계의 어떤 이 데스크를 거치면서 어, 언론의 뉴스가 나오는 과정이 있습니다. 그래도 역시 부족한 게 많습니다. 뭐 나중에 오보라든지 또 정정보도를 하는 경우가 꽤 많습니다. 근데 우리 사회가요, 음, 언제부턴가 이런 소위 가짜 뉴스라고 하는데, 저는 원래 이 가짜 뉴스라는 걸 별로 좋아하지는 않습니다. 뉴스면 뉴스고 아니면 아닌 것이지, 가짜 뉴스라고 하면 마치 뉴스가 상당히 가짜인 것처럼 비춰지긴 하지만 뭐 요즘 일반화됐기 때문에 가짜 뉴스라는 말을 많이 씁니다. 근데 가짜 뉴스가 정말 어, 국민들을 헷갈리게 만들고 또 왜곡하고 선동하는 일이 꽤 잦아졌습니다. 사실 그 연원을 따져보면 글쎄요, 김어준이라고 하는 사람이 빅마우스로 등장한 이후에 어, 그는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어, 이 정권에 대항하기 위해서는 유용한 방법은 음모론밖에 없다 라고 본인의 소신을 이야기를 하긴 해요. 그러니까 정권을 상대하기 위해서는 음모론으로 공격해야 된다라는 취지겠죠. 근데 그 음모론도 적당히 사실 정도가 확인이 돼야 될 텐데, 여러분 아마 기억나실 겁니다. 광우병 사태. 이명박 정부가 들어서자마자 어, 정말 이 미국산 소고기에 광우병이 있다. 그때 엠비씨가요, 피디수첩을 통해서 막 쓰러지는 어, 소를 갖다가 막 공개하면서 국민적 공포심을 불러일으켰죠. 그래서 나온 말이 뇌송송 구멍탁이라는 말이 나왔습니다. 즉 미국산 소고기를 먹으면 뇌가 막 뚫린다라는 이야기 나왔어요. 그래서 광화문에 음, 아이를 어, 하고 함께 유모차를 타고 온 부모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우리 건강권의 문제니까 사실 이명박 정부가 이거를 제대로 대응하지 못함으로 인해서 사실 광우병 사태로 인해서 많은 피해를 받았죠. 근데 여러분 지금 혹시 주변에 뇌가 뚫렸다는 분 혹시 보셨습니까? 혹시 뉴스로 미국산 쇠고기 먹고 뇌가 뚫렸다는 분 한번 보신 적이 있어요? 전 그 기사 한 번도 본 적이 없습니다. 결국 그 많은 선동을 해놔놓고 아무런 책임이 없습니다. 자, 세월호 또 침몰, 고의 침몰설. 이것 또한 엄청난 참 파문을 일으켰죠. 변침을, 급변침을 하는 바람에 침몰했는데 이걸 가지고 고의로 침몰했다는 그런 주장들 엄청 나와서 계속 사회적으로 당시에 박근혜 정부를 흔드는데 아주 유효하게 사용이 됐습니다. 또 성주에 사드를 배치한다. 근데 이 사드에서 나오는 전자파 때문에 우리 몸이 막 튀겨진다.
사드 때문에. 그때 이 민주당 의원들이 가서 내 몸이 튀겨져, 내 몸이 튀겨져 그러면서 막 개사 노래까지 부르면서 성주 국민들을 선동했던 걸 아마 기억나실 겁니다. 여러분, 그 이후에 혹시 참외 안 드시나요? 참외 드시면 막 몸이 팍 터집니까? 막 이 전자파로 막 몸이 감싸요? 오히려 참외 매출이 더 늘었다고 그럽니다. 참 기가 막히죠. 음, 당시에 정말 민주당이 저렇게 해놔놓고 나중에 검증을 해보니까 아무런 지장이 없었습니다. 성주의 참외는 잘 팔리기만 합니다. 전자파로 고생했다는 분 한 분도 없습니다. 자, 후쿠시마 핵 오염수. 그거 오면 우리 막 방사능에 뭐 다 오염되고 난리를 쳤지 않습니까? 그래서 매일 장외 집회하고 뭐 이재명 대, 저 당시 대표가 나와서 뭐 거의 온갖 투쟁을 다 했잖아요. 근데 여러분 요즘 회 안 드십니까? 저는 없어 못 먹지. 정말 회 당연히 주면 먹죠. 워낙 비싸서 그렇지만. 근데 요즘 민주당 의원들 회 안 드시는 분 있나요? 다 드실 겁니다. 그런데 과학적 근거와 이런 걸 기본으로 하지 않고 이런 많은 어떤 가짜 뉴스들이 전국에 큰 영향을 주고 국민들에게 엄청난 영향을 줬습니다. 그 이어서 나온 게 뭐죠? 바로 청담동 술자리예요. 청담동에서 윤석열 대통령과 한동훈 전 대표와 김앤장 변호사들이 어, 당시에 동백꽃 아가씨 노래 부르면서 어, 이 술자리를 가졌다 라는 보도를 저 보시면 김의겸 의원이 당시에 국회 상임위에서 저 문제를 제기를 했죠. 알고 봤더니 거짓말을 한 거였습니다. 당시 첼리스트가 자기가 딴 사람하고 있으니까 자기 남자친구한테 오빠 나 지금 어 다른 지금 한동훈하고 뭐 윤석열하고 와서 술 마시고 노래 부르잖아 막 이런 걸 녹취했는데 그 남자친구가 그걸 녹음을 해서 민주당에다 제보를 했죠. 근데 그런 술, 술집도 없었습니다. 청담동에. 기자들이요, 청담동 술집을 다 뒤졌습니다. 뒤졌더니 청담동에 그런 술집이 없었어요. 그렇게 노래할 만한 술집이 없어요. 그랬더니 그 다음에는 논현동인가? <laughs> 라고 했습니다. 이런 일이 벌어졌습니다. 어떻게 됐습니까? 다 가짜뉴스로 들어왔죠. 제가 일 년에 지금 말씀해드린 뉴스가 정말 우리 언론과 우리 정치권과 거기에 큰 파동을 밀려왔던 가짜뉴스입니다. 근데 이 뉴스의 전부 다 출처가 어디죠? 다 민주당과 민주당의 유튜버들입니다. 그들은 이거를 유튜버가 먼저 합니다. 영화까지 만들어요. 김어준 씨는. 막 퍼뜨려요. 그 민주당이 이거를 막 사실인 것처럼 만약 사실이라면 당장 물러나야 된다. 막 이렇게 큰 소리 칩니다.
그러다가 나중에 객관적이고 과학적인 검증을 거쳐서 나오면 아이 뭐 그거야 뭐 모르겠고. 더군다나 김의겸 씨는 상까지 줬습니다. 무슨 상? 새만금 개발청장 자리를 줬습니다. 아니, 벌을 줘도 시원찮을 판에. 지금요, 일단 형사는 문제는 본인이 상임위에서 이야기했기 때문에 면책특권을 받았어요. 근데 민사는 지금 인용이 됐습니다. 그랬더니 이재명 대통령이 아이 고생했어. 저 새만금 청장 가서 열심히 일해. 상을 줘버렸습니다. 자, 이런 일련의 과정을 보면 결국 이 가짜뉴스로 득을 본 사람들, 선동된 국민들만 피해자입니다. 그들은 상을 받아요. 아무런 책임도 지지 않습니다. 정말 대한민국을 뒤흔들어 놓고도 아무런 책임도 지지 않고 그 누구도 사과하지도 않았습니다. 자, 그런 또 가짜뉴스가 또 나왔습니다. 이번에는 조희대 대법원장이 어, 지난 사월 사일 날 윤석열 전 대통령이 탄핵된 삼 일 뒤에 사월 칠일 날 한덕수 국무총리와 그리고 정상명 전 검찰총장, 이분은 윤석열 전 대통령과 꽤 친분이 있는 분으로 알려져 있죠. 또 김충식 씨란 분, 이분은 김건희 씨의 엄마인 최은순 씨의 뭐 내연녀라고 그러는 동거남인지 뭐 그럽니다. 이 네 명이 모여서 밥을 먹으면서 거기 그 자리에서 조희대 대법원장이 제가 이재명 사건은 제가 올라오면 알아서 처리하겠다, 이런 이야기를 했다는 겁니다. 자, 이거를 지난 오월 달에 열린공감티비라는 한 유튜버가 음성을 갖다가 조금 변조해서 이걸 막 퍼뜨립니다. 바로 이 열린공감티비가 어떤 티비냐면 정천수라는 사람이 하는 건데, 지난번 줄리 의혹 있죠. 그거 다 했던 겁니다. 원래는 강진구하고 막 하다가 둘이서 돈 때문에 헤어졌어요. 그 다음에 강진구하고 몇 명은 저 지금 더 탐사라는 매체를 만들어서 옮겨갖고 이 더 탐사라는 매체가 바로 청담동 술자리 의혹을 제기했던 겁니다. 자, 이런 매체에서 이 문제를 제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지난 오월 달에 법사위에서 서영교가 그 큰 목소리로 조희대와 이재명 사건이 대법원에 올라오면 바로 처리하겠다고 했다는 얘기를 우리 쪽 위원에게 얘기했고, 그런 얘기를 제가 또한 제보를 받았다 라고 또 아주 큰 목소리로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그지가 그 뒤에 또 흐지부지 됐어요. 근데 이번에 또 조희대 대법원장을 또 이제 사퇴시키려고 그러니까 부승찬 의원이 갑자기 국회 대정부 질문에서 김민석 총리에게 이 문제를 질문을 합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공론화를 시킨 거죠. 그랬더니 기다렸다는 듯이 정청래 대표가 만약 사실이라면 대법원장 자격이 없고 특검 수사를 해야 되고 해야 된다라고 또 목소리를 높입니다. 그랬더니 조국 혁신당의 조국 비대위원장은 한술 더 떠서 우리는 이미 탄핵 소추안을 만들어 놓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패턴이 비슷하지 않습니까? 제가 아까 쭉 말씀해 줬던 패턴이 유튜브가 제기하고 국회의원이 면책특권이 있는 상임위나 본회의에서 이 문제를 이야기를 하고 또 그걸 받아서 만약 사실이라면 이라는 토를 달면서 물러나야 된다. 수사를 해야 된다. 그랬더니 또 내란 특검에서는 아, 우리 수사 범위는 아닌데 일단 고발장에 와 있다. 은근히 또 수사를 할 듯 할 듯 그렇게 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기가 막히죠. 그랬더니 어제 조희대 대법원장이 아주 이례적으로 오후 여섯 시에 나는 이런 사람들과 밥자리를 한 적도 없고 그리고 알지도 못하고 그리고 이재명 대통령 사건 관련해서 누구하고 이야기를 나눠본 적도 없다. 거기에다가 한덕수 전 총리도 일면식도 없다. 정상면 총장은 그냥 허허 웃었다고 그럽니다. 너무 기가 막혀서. 자, 이런 지금 일들이 버젓이 지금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조희대 대법원장을 몰아내기 위한 하나의 불쏘시개로 지금 이 건을 쓰고 있죠. 그랬더니 이제 또 상, 어, 여당에서는 법사위에서 또 청문회를 하겠다고 그래요. 이 문제 관련해서. 그러니까 막 부풀리는 거죠. 키우는 거죠. 왜 그렇겠습니까? 사실 지금 여당이 조희대 대법원장을 몰아내려고 하는 이유는 뭐 여러분 다 잘 아시겠지만 이재명 대통령의 공직선거법 사건을 파기환송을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고법에서 무죄가 나왔는데 파기환송, 즉 유죄 취지로 파기환송을 했죠. 그랬더니 그거에 대한 앙심을 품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또 지귀연 부장판사, 지금 내란 사건을 담당하고 지귀연 부장판사가 지난번에 윤석열 전 대통령 석방시켰다는 이유로 교체하라는 지금 압박을 넣고 있죠. 근데 그걸 사법부가 할 수 안 하니까 그렇게 지금 압력을 넣는 겁니다. 즉 검찰은 이미 장악됐고 이제 사법부를 장악하겠다라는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왜 그럴까요? 결국은 생각해 보시면요. 이재명 대통령은 대법원에서 가장 큰 혜택을 받았던 사람입니다. 왜냐하면 경기도지사 시절에 당시 선거법 위반 사건이 있었어요. 자, 그런데 선거법 위반 사건 때 일 심에서는 무죄가 나왔고 이 심에서 유죄가 나왔습니다. 근데 대법원에서 유죄가 확정이 되면 그날로 지금 대통령 출마할 수도 없습니다. 지금의 이재명 대통령이 없었던 거죠. 근데 어떻게 됐어요? 권순일 당시 재판관, 김명수 헌법 어, 대법원장 등이 결국 이재명 대통령 편을 들어서 칠 대 오로, 칠 대 오. 왜냐하면 이 대법원 같은 경우는 이제 전원합의체 판결을 하는데요. 칠 대 오로 결국 파기환송이 됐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됐습니까? 무죄가 나왔죠. 결국은 지금 선거권을 가질 수 있게 된 거 아니겠습니까? 가장 대법원의 혜택을 본 사람입니다. 근데 이제 대법원에서 자기한테 불리하게 내니까 너 없애버릴 거야. 자, 그리고 또 뭐죠? 대법관들을 지금 현재 열네 명인데 스물여섯 명으로 늘리겠다는 거예요. 그걸 다 이재명 정권 때 하겠다는 겁니다. 왜? 지금 이 이재명 대통령 사건이 고법에 가 있습니다. 파기환송돼서. 이게 다시 올라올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전원 합의체를 하겠죠. 그럼 스물여섯 명이 전원 합의체를 하면 다수결로 하잖아요. 그러면 조희대도 날리고 새로운 대, 대법원장이 오고 자기와 가까운 대법관들이 들어오면 다시 뒤집을 수 있죠. 또 다시 이거, 이거는 무죄야. 다시 해. 넘길 수 있죠. 그런 걸 노린 게 아닌가 싶습니다. 결국 어, 이 헝가리라든지 뭐 베네수엘라라든지 어, 이렇게 독재 국가로 넘어간 국가들이 하는 걸 보면 가장 이 첫 번째 타겟이 된 게 바로 사법부입니다. 대법관을 늘리고 헌법재판관을 늘리고 하면서 결국은 자기 진영에 유리한 사건을 무죄로 한다든지 자기를 무죄로 한다든지 이런 걸 통해서 권력을 장악하게 되는 거죠. 자, 바로 이런 일들이 민주당 안에서 벌어지고 있는 겁니다. 오죽했으면요, 옛날에 그 이 열린공감티비에 함께 했던 박대용이라는 뉴탐사 기자가 있습니다. 이 박대용이라는 뉴탐사 기자는요, 원래 열린공감티비에서 강진구와 함께 하다가 지금 나와서 더 탐사를 하고 있는데 자기 페이스북에 이런 글을 올렸습니다. 아마 부승찬과 서영교가 엮인 것 같다. 낚인 것 같다. 왜냐하면 정천수 이 사람은 변조를 잘하는 사람이다. 막 음성 변조, 이미 전례가 있다는 거예요. 옛날에도 자기 목소리를 녹음해놔놓고 그걸 변조해서 딴 사람이 제보한 것처럼 유튜버를 하고 막 의혹을 부풀린 전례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번 건도 엮인 것 같다는 거죠. 낚인 것 같다. 정천수한테. 이렇게 지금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좌파 유튜버들조차도 이 사안 자체가 너무 허황되다. 말이 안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도 지금 여당은 그냥 무작정 집어서 확산시키려고 하고 있습니다. 결국은 뭐 따지도 보기도 전에 이 문제를 키워서 어쨌든 간에 조희대 대법원장을 쫓아내기 위한 그런 전략을 쓰고 있는 거죠. 참 걱정스럽습니다. 이게 민주주의 최후의 보루는 음, 사법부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제가 조금 이따 문형배 전 헌법재판관 이야기를 좀 해드릴까 하는데, 가장 기본적인 이 삼권 분립마저도 지금 흔들려고 하고 있습니다. 저는 그래서 이런 제안을 해봅니다. 지금이야말로 우리가 헌법 수호를 위한 정말 국민운동을 벌여야 될 단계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요. 옛날에 천구백팔십칠 년도에는 우리가 직선제 헌법을 쟁취하기 위한 운동을 벌였습니다. 뭐 저 자신도 그때 학생으로서 그런 운동을 같이 동참을 했었는데요. 그때는 대통령을 내 손으로 뽑겠다라는 어떤 열망 때문에 많은 시민들이 거리로 나와서 헌법 수호 운동을, 헌법 철폐 운동을 벌였습니다. 개헌 운동을 벌였죠. 직선제 개헌 운동을.
그래서 헌법이 개정이 됐습니다. 즉 지금의 민주주의가 천구백팔십칠 년 헌법을 토대로 해서 만들어진 겁니다. 근데 지금 그 당시에 주도했던 민주당이 이제는 아예 서열화해서 사법부도 대통령 밑으로 만들어버리겠다. 이렇게 지금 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 뭐겠습니까? 우리는 양식 있는 국민들은 이제 이 헌법을 지키는 운동에 나서야 될 단계가 아닌가. 저는 그런 제안을 한번 해봅니다. 지금 뭐 야당이 워낙 시원찮아서 어, 제대로 싸울 수는 없을 것 같은데, 지금이야말로 정말 대한민국의 민주주의를 지켜내고 삼권분립을 지켜내고 하는 것들이 저는 중요할 것 같습니다. 만약 지켜내지 못한다면 대한민국은 저기 중국이나 북한과 베네수엘라 이런 종류의 나라가 될 것이 뻔합니다. 지금 트럼프 대통령도요, 온갖 지금 사법부에 대한 공격을 하고 있죠. 그렇지만 그 나라도 결국 법원이 또 제동을 걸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게 민주주의 살아있는데, 뭐 요즘 미국이 저러니까 우리도 뭐 저렇게 하는 듯 하지만, 그러나 우리가 어떻게 이뤄낸 민주주의인데 이렇게 쉽게 무너뜨릴 수는 없는 것 같습니다.